예, 오늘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 칠 절로 십사 절 말씀을 중심으로 여호와 이레라 하였더라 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여호와 이레. 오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 말씀하시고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인 그 명령에 대하여 아브라함이 여호와께 믿음으로 순종하고 여호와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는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말씀에 대한 명령에 대한 믿음과 순종을 통해서 여호와 이레라 하였더라. 무엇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습니까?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준비하신다 라는 뜻이죠. 여호와 이레는. 그래서 여호와 이레는 여호와께서 아신다, 여호와께서 어, 아신다, 여호와께서 보신다, 여호와께서 준비하신다, 그런 뜻이에요. 여호와께서 알고 계셔요. 그리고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순종한 자, 오늘 본문 뒤에서는 준행하였습니다 그랬잖아요. 다 지켜 행했다는 거죠. 하나도 남김없이. 여호와의 말씀이라면 그 명령에 대해서 하라 하고 하지 말라 하면 하지 않는, 그리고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순종하되 백 퍼센트 순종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신 말씀 그대로. 그래서 준행이란 단어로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시고 너는 복이 될지라 말씀하시되 민족의 복을 주리니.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아브라함 부자였기 때문에 자녀의 복을 주신다는 말씀이고, 자기 소유가 한 평도 없었기 때문에 땅을 주신다는 말씀이고, 그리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여호와가 되셔서 그의 손자인 야곱의 열두 아들을 통해서 애굽으로 내려가게 하시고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종살이 하지만 그 애굽에서 민족을 이루는 그 복을 이루십니다. 여호와께서는 말씀하시죠. 그리고 하신 말씀을 이루시는 여호와이십니다. 그런데 이 여호와의 말씀에 대해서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는 약속하신 대로 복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여호와의 말씀과 명령에 대해서 믿음으로 순종하시되 다 지켜 행하는, 준행하는, 백 퍼센트 순종하는 삶을 사셔서 말씀으로 약속하신 은혜와 복을 누리는 주인공이 되시고 간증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 속에, 내 삶 속에 영적 기념비가 세워지고 은혜의 기념비가 세워지는 거예요.
아브라함아, 너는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지시하는 그 산에 이르러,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들, 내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그랬어요. 전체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을 때 백 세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백 세 때 낳은 사랑하는 아들 독자 이삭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나 엄청난 말씀 아니에요? 그 이삭이 어떤 이삭이라고요? 수식어가 많이 붙었잖아요. 백 세 때 낳은 내 아들, 그것도 독자. 그런데 사랑하는, 백 세 때 낳은 사랑하는 내 아들 독자 이삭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여호와의 말씀에 대해서 믿고 순종하기가 쉽지 않죠. 우리는 여호와의 말씀이라면 믿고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결단하지만 실제 우리 삶 속에서 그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 목숨과도 같은, 아니 자기 목숨보다 더 귀한 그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시라고 하죠. 내어달라고 하죠. 애굽에서 말씀을 살펴봐도 이제 그들이 출애굽하잖아요. 그들 앞에 홍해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원망, 불평, 불만을 다 쏟아냈잖아요. 어, 애굽 땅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수장시키려고 여기까지 데려왔느냐? 모세를 원망하고 여호와를 원망하죠. 모세의 중보적 기도를 들으시고 이제 그 홍해를 가리시고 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시잖아요. 그리고 이제 광야 사십 년 생활을 마치고 모압 평지에 이르러서 요단강을 건널 때에 모맥을 거두는 시기라, 밀을 거두는 시기 때문에 물이 창이라 했더라. 가득 차고 넘쳤어요. 그때 중약하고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법궤를 맨 그 제사장들이 먼저 요단강으로 들어가고 백성들이 따라 들어가는 거예요. 이 말씀이 믿고 순종해야 되잖아요. 근데 믿고 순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죽으란 소리잖아요. 죽을 각오가 있어야 돼요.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시리라. 죽을 힘을 다하여 죽을 때까지 죽도록, 그 말이잖아요. 순교의 각오를 가지고 행하는 자가 바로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대 제사장의 발이, 이 발목이 물속에 잠기자마자 요단강이 갈라졌어요.
능력과 기적을 행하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고 하신 말씀에 대해서 어떤 말씀이든지 간에 우리가 순교의 각오를 가지고 믿고 순종할 때에 그때 여호와의 행하시는 능력과 기적을 체험하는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능력과 기적을 체험하는 은혜와 복의 주인공이 되시 하시고자 말씀하시고 믿음으로 순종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으로 다시 돌아오면 이 말씀에 대하여 아브라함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러분 이 일로 인해서 고민하거나 염려하거나 번민하지 않았습니다. 이걸 그냥 자신의 생각대로 얼마나 사랑하는 아들에 대한 고민이 컸겠어요? 이렇게 말하지만 그건 아니. 오늘 말씀 보면은 아침 일찍 일어났어요. 그리고 이제 번제 쓸 나무를 두 종에게 메고 그 자녀인 이삭과 함께 지시하는 곳으로 가잖아요. 그리고 그 모리아 땅의 산 앞에 도착하니까 그 종들을 여기에 남겨둬요. 내가 가서 예배하고 오리라. 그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이삭이 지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이 이제 시작돼요. 아버지여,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질문이 무엇입니까? 번제에 쓸 불과 나무는 있는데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라고 물어봐요. 그때 팔 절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자신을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아멘. 이 팔 절의 말씀이 십사 절에 여호와 이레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믿음대로, 아브라함의 믿음의 고백대로 여호와께서 이루신 것입니다. 그 말을 할 때 그 번제로 드릴 제물은 바로 너다. 이삭이죠. 이삭뿐만 아니라 어린 양으로 오시고 번제로 드려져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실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예요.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 때마다 양을 잡아서 어린 양을 어, 제물로 드렸지만은 그들을 죄와 사망에서 완전히 용서함을 받게 하고 구원받을 만한 그 어린 양은 없잖아요. 계속적으로 잡아야 되잖아요. 그 어린 양을 찾고 있었어요. 영원한 속죄제물이 되실 구원자이신 그분이 누굽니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구원하실 것을 말씀하신, 그리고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고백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이삭의 고백은 그 질문에만 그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는 것이죠. 아브라함의 고백도 이삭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죠. 이사야서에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여호와의 어린 양을 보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어린 양으로 오셨어요. 마지막 때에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된다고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면서 주신 말씀대로 늘 깨어있고 깨어 기도하고 깨어 준비하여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우리의 신랑 되신 주님의 거룩하고 성결한 신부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신부로서, 교회가 주님의 신부가 되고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우리가 바로 내가 주님의 신부가 되는데 거룩하고 성결한 신부가 되어야 신랑의 마음을 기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신랑 되신 주님의 최고의 기쁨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신부로서 신랑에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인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하셨으니 우리가 날마다 말씀과 기도의 삶을 살아서 거룩해지고 거룩한 친백성의 믿음의 삶을 살아서 마지막 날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여서 그 천국의 기쁨을 맛보며 누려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자신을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합니까? 그 산에 이르렀어요. 그 아들을 결박해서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이 말씀을 여러분 생각해 보면은 지금 백 세 때 이삭을 낳았잖아요. 그리고 이때가 지금 어, 십팔 세 정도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백십팔 세 나이 든 아버지를 제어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의 순종뿐만 아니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삭의 순종을 볼 수 있습니다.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의 그 뜻에 순종하고 있잖아요. 예수님이 아버지 여호와의 뜻에 순종하셨잖아요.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실 때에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면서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했잖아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셨잖아요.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가셨잖아요. 죽임바 되시고 또 무덤에 장사 지낸 바 되시고 성경의 예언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잠자는 자들의 영원한 소망과 영원한 생명이 되셨잖아요.
그 이삭의 아브라함에 대한 순종을 통해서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아버지신 여호와께 순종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거기서 머물리지 아니하고 과감하게 칼을 들어서 내리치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백 퍼센트의 순종이에요. 내리치면 죽잖아요. 그 말씀에서 백 퍼센트 순종한 거예요. 그때까지 우리 여호와께서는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신 거예요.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알고 계세요. 나를 나보다 더 잘 알고 계세요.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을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알고 계시는 그분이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보고 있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반응하는지 그렇지 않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지, 아니면 원망하고 불평불만하는지, 믿음으로 행하든지 아니면 믿음이 약해져서 믿음을 떠났는지 이걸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시고 보시는 그 여호와께서 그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에게, 믿음으로 반응하는 자에게 예비하신, 준비하신 은혜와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여호와 이레예요. 그래서 칼을 가지고 이제 내리치려고 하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뭐라고 합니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두 번 부르잖아요. 긴박하잖아요. 죽으면 안 되잖아요. 내리치면 죽잖아요. 그러니까 두 번이나 부른 거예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여기에는 의미가 있죠. 여러분, 본래 창세기 십이 장에 아브람이잖아요. 그래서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아브람 세자잖아요. 그 아버지 데라가 우상 숭배자고 우상을 만드는 자였는데 그 아들을 낳고 나서 이름을 아브람이라고 지었다고요. 큰아버지. 그러니까 아브람을 부를 때마다 자기가 영광을 받는 거예요. 자기가 높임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창세기 십칠 장에 너는 아브람이라 하지 말고 아브라함이라 하라. 이는 열국의 아비가 됨이니라. 아멘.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이는 열국의 어미가 됨이니라. 아멘. 십칠 장에 이름을 바꿔주시잖아요. 그리고 나서 할례를 받으라고 말씀하시고 여호와와 그 아브라함과 그의 가족들이 나는 여호와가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이런 관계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말씀. 그래서 아브라함의 뜻이 있잖아요. 그 아브라함, 너는 열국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는. 근데 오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건 뭐냐면은 너는 열국의 아버지가 될 것이기 때문에 네 아들 이삭이 네 약속이 찌기 때문에 네 아들을 죽일 수가 없고 네 아들이 죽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죽지 아니하고 살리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렇게 부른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이렇게 말하죠.
네 아들 네 독자라도 나를 위하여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이제야 내가 보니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알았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시고 기다리고 계셨다가 믿음으로 순종하는 아브라함의 그 순종하는 모습들을 다 지켜보고 계셨다가 백 퍼센트 순종하고 다 준행하는 그때에 그때에 여호와께서 역사하시는 때입니다. 우리의 영육간의 결박이 풀리고 영육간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때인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께서 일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호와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면서 여호와 이레 아시고 보시고 예비하시는 나의 여호와를 바라보면서 사람 보거나 세상 보거나 그 어떤 것 보면서 낭망하지 마시고 실망하지 마시고 좌절하지 마시고 나를 알고 계시는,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계시는 그 주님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인내하고 믿음의 인내를 통해서 천금같이 나오시고, 그래서 여호와께서 주마 약속하시고 예비하신 그 예비하신 은혜와 복을 누리는 주인공, 주인공이 되시고 간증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기서 일 절에 시작할 때 뭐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시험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는 거예요. 이 전체 내용. 그런데 결론이 뭐예요? 시험의 끝이 뭐였어요? 경외하는 줄 알았다. 경외로 끝나요. 그러니까 이 시험의 제목은 뭐였어요? 경외하느냐 경외하지 않느냐의 시험이에요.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에 부르셨잖아요. 백 세 때 이삭을 주셨잖아요. 오늘 백십팔 세잖아요. 근데 이 모든 믿음의 인내 연단 과정을 통과하게 하신 다음에 마지막 최종 시험이 뭐냐면은 경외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의 삶을 시작하고 영적 갓난아기로 태어나서 여기까지 걸음마를 배우고 또 믿음의 초보를 벗어버리고 말씀의 초보를 벗어버리고 우리가 이렇게 성장해 왔잖아요. 그리스도 예수의 장성한 분량까지 충만에 이르기 위해서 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마지막 시험은 뭐냐면 경외의 시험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경외의 시험에 아브라함은 통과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여호와께서 나에게 하신 시험, 경외의 시험에 대해서 믿음으로 순종하고 다 준행하여 통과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경외가 중요해요. 경외는 뭡니까? 가장 크게 두려워한다는 말이, 사람을 두려워하거나 세상을 두려워하거나 악한 사탄 마귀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코로나십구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앞에 있는 그 어떤 상황과 환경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크고 놀라우신 여호와를 가장 크게 두려워함으로 믿고 따르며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여호와를 경외 가장 크게 두려워하기 때문에 여호와만 믿고 따르면서 섬기는 거예요. 우리가 여호와를 참으로 입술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믿고 따르고 섬기고 있다면 그 사람은 경외하는 자예요. 경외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이에요. 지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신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리고 자비와 긍휼이 많으신 여호와는 전혀 상관없는 일이잖아요. 인신제물로 드리라는 거잖아요. 인신제사를 드리라는 거잖아요. 자비는 어디 있습니까? 긍휼은 어디 있습니까? 이 몰록이란 우상은 자기 자녀를 불에 던지잖아요. 인신제사 하잖아요. 인신제물로 드리잖아요. 그런데 자비로우시고 긍휼이 많으신 여호와가 이런 일을 요구하시다니 그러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묻지도 따지지도 않았어요. 이러려고 백세에 주셨습니까? 이러려고 나에게 말씀하시고 복이 될지라 말씀하셨습니까? 주의 약속의 말씀은 어디 있단 말입니까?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번민하거나 고민하지 않았어요. 왜 그걸 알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로마서 사 장 십칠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나왔어요. 아브라함이 믿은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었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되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없는 것도 있는 것으로 하시는 하나님으로 믿었다. 아멘. 죽은 자를 살리시는 여호와로 믿었다고요. 그러니까 그 믿음이 있으니까 어때요? 칼을 내리칠 수 있는 거죠. 죽은 자를 살리시는 여호와를 믿으십니까? 오늘 이혁자 성도님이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그게 부활이에요. 죽은 자를 살리셔요. 그리고 다시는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예수 믿는 우리에게 나에게, 예수님께 붙어있는 우리에게 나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이 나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때 우리가 홀연히 변화되리니 그랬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죽었다 살아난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성경의 인물뿐만 아니라 지금도 죽었다 살아난 사람들이 있잖아요. 임사체험한 사람들. 그런데 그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아니, 마지막 날 홀연히 변화될 부활이 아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죽어야 돼. 반드시. 그리고 다시 살아나야 돼. 그리고 세 번째가 중요한데 다시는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돌아가셨어요. 죽으셨어요. 다시 살아나셨어요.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살아나셨어요. 그리고 영원히 살아 계십니다.
이것이 영생입니다. 우리는 이 천국에 대한 영원한 생명과 소망을 붙들고 살아야 돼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가지면 그의 약속하신 말씀을 영원히 이루시는 영원하신 여호와의 약속을 믿는 영생이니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뒤를 보니까 수장이 있는데 이 수장 한 마리가 수풀에 뿔이 걸려 있는 거예요. 수풀은 우리가 풀로 여기가 아니라 가시덤 뿔입니다. 그러니까 이 뿔이 거기에 걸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들 이삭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리니라. 이 어린 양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를 나를 대신하여 번제로 드려진 바 된 거예요. 자신의 생명을 주신 거예요. 대속제물이 되시고 화목제물이 되신 거예요. 여호와 우리 사이에 있는 막힌 담, 죄로 막힌 담을 허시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감을 얻게 하시고 은혜롭고 산길이 되시고, 그래서 여호와를 아바 아버지라 부르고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어린 양이, 대속제물이, 영원한 대속제물이, 그래서 대신하여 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여호와의 마음을 기쁘시게 했죠. 번제는 모든 걸 태워서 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상번제, 항상 상자를 써서 이 번제는 항상 드렸어요. 아, 날마다 아침과 저녁으로 드렸어요. 이 번제는 희생과 헌신이라고 그랬어요. 자기 희생과 자기 헌신이 있어야 돼요. 그 사람이 주님의 제자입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 희생과 자기 헌신이 있어야 나를 따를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 믿는 나는 오늘 이 시간에 이곳에서 자기 희생, 나는 자기 희생하고 있는가? 누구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나는 자기 헌신하고 있는가? 누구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오늘 아브라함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고 지시하신 그 모리아 땅에 그 산에 있었어요. 그건 뭡니까? 은혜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말씀하신 자리에 있었습니다. 명하시고 인도하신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내 직분에 대하여 말씀의 자리에 있습니까? 나는 내 직분을 감당하는데 은혜의 자리에 있습니까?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자리에 있습니까? 그곳이 우리가 있어야 될 것이에요. 그렇지 않다면 이 시간에 말씀에 비추어서 돌아봐야 돼요.
결단해. 돌이켜야. 그래서 내게 주신 직분에 대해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믿고 순종하고 준행하되 무엇보다도 그 말씀하신 그 자리, 그곳에 있어야 돼. 오늘 주의 예배드리는 이곳이 이 시간은 이곳에서만 주시는 여호와의 은혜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다른 곳에서도 은혜 받을 수 있죠. 모든 곳에 계시고 모든 곳에 은혜를 주시니까. 그러나 이 시간에 이곳에서 주시는 은혜는 우리에는 누릴 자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모이기 힘써야 되는 거예요. 여호와 앞에 나와야 돼. 제단을 쌓고 제단에서 번제를 드리는 거예요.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 것이 주님의 명하신 말씀에 따라서 우리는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기준은, 우리 일생은, 우리의 삶의 목표, 목표는, 생명은, 우리의 생명과 목표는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말씀이야. 말씀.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알아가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훈련을 해야 돼요. 그래서 말씀의 삶을 살아가는 말씀의 사람이 될 때에 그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신 은혜의 보화들을 캐넣어가는 자가 되는 거예요. 은혜와 복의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세상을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말씀으로 대적하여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잘했으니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렇게 인정받고 칭찬받고 복을 받는 것입니다. 결론이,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사람들이 여호와께서 친히 준비하신다, 이렇게 해서 말씀을 마쳤잖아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말씀하시면 믿고 순종했어요. 백 퍼센트 준행. 저와 여러분도 말씀하지, 아무개야, 너는 내 말과 명령에 대해서 믿고 순종할 수 있겠니? 준행할 수 있겠니? 백 퍼센트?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너의 가장 귀하고 소중한 것도 나를 위해서 내어놓을 수 있겠니? 여호와께 드릴 수 있겠니? 네가 가장 사랑하는 그것보다도 나를 더 사랑할 수 있겠니? 여기에 대답해야 돼. 우리가 붙들고 있는 것들, 네 최고의 관심사, 네가 지금 붙잡고 누리고 있는 것들, 이런 것들도 다 내려놓을 수 있겠니? 이걸 내려놔야 주님을 붙잡을 수 있는 거예요.
꽉 붙잡고 있는 바나나를 손에서 놔야 원숭이가 붙잡히지 않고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욕심 때문에 손을 집어넣어 그렇게 잡았는데 이것만 놓으면 나올 텐데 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붙잡히는 거예요. 원숭이의 어리석음뿐만 아니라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에요. 믿음으로 순종한다면서도 그렇게 하지 않는 거예요. 내 실상의 삶은 그렇지 않는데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오해하고 착각한다는 거예요. 나는 잘 알고 있다고, 믿음으로 살고 있다고, 이만큼이면 됐다고 우리가 거기에 안주해버리는 것이에요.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날마다 새로워져야 됩니다. 겉사람은